흰코, 흰코, 추석 잘 보내고 있어요? 흰코 추석 잘 보내고 있어요? 흰코? 흰코, 에이구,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? 흰코, 얼굴 좀 보여줘. <laughs> 호동타이, 해피 추석이에요. 기다려요. 밥상 차릴게요. 흰코 맛있게 먹어. 근데 흰코 너무 흘리고 먹어가지고 아줌마가 맨날 치워야 돼. 안 흘리고 좀 먹으면 안 되나? 저 봐라, 저 봐라. <laughs> 아이고, 다 흘리고 먹어요. 음? 맛있게 먹어, 흰코. 나 저녁에 또 봐. 흰코, 어디 갔다 와? 어? <laughs> 흰코 어디 갔다 와? 이리 와. 흰코 이리 와. 아, 귀여워. 뭐? 뭐 대면대면 하느라 그래. 부끄러워? 흰코 부끄러워. 얼른 와. 얼른 와. 흰코 얼른 와. 이리 와. 아이고, 이뻐요. 너무 대놓고 그럼 부끄러운 거예요? 부끄러워요. 우리 흰코 부끄러워요. <laughs> 얼른 와. 흰코 아침에도 먹었는데. 흰코 아침에도 먹었는데. 요즘에 뭐 삼시세끼네요. 흰코 이렇게 아침에 또 지저분하게 먹고 갔는데요. 바닥에 있는 거 마저 싹싹 끌고 먹어야죠. 부르주아예요, 흰코. 예? 부르주아입니까, 흰코씨? 다 흘리고요. 다시 밥상 차려줄게요. <laughs> 오늘은 추석이니까 아주 특별한 특식이에요. 추석이라서요. 알았죠? 추석이라서 특식이에요. 흰코 드세요. 깜짝 놀랄걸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랄 거예요. 잘 먹네. 오늘 추석이죠? 우리 흰코도 진짜 맛있는 거 먹는 거예요. 아이, 맛있어요. <laughs> 흰코 구독자님이 후원해줬어. 흰코 맛있는 거 사주라고. 아이고, 맛있어.
<laughs> 먹어, 먹어. 방해 안 할게. 참참하게 먹고 가.